오늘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봄철 별미 간식인 쑥 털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쑥, 설탕, 소금, 뉴슈가, 밀가루예요. 어때요? 쑥만 사면 되겠죠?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. 일단 쑥을 물에 씻어 준비해 주세요. 쑥은 어린 잎으로 해야 맛있어요. 다 씻었으면 물기를 빼주고요. 빈 볼에 물을 종이컵 반 컵, 설탕 한 스푼, 소금 반 티스푼, 뉴슈가 3분의 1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볼에 쑥을 담고 잘 버무려주세요. 체에 버무린 쑥을 담아서 물기를 다시 한번 빼주고 다시 빈 볼로 옮긴 다음 밀가루 240g을 붓고 잘 버무려주세요.
근데 왜 이름이 쑥털털이야?
이렇게 쑥을 탈탈 털어줘서 그래. 뭉친 건 하나하나 뜯어줘야 식감이 살아나요. 다 하셨다면 냄비에 물을 받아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냄비 위에 찜기를 올리고 깨끗한 면포를 깔아주세요. 이제 버무린 쑥을 찔 건데 쑥을 가장자리에 놓아서 습기가 찜기 가운데로 모이게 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는 습기를 잡아주기 위해 면포로 덮고요. 뚜껑을 닫고 3분간 쪄주세요. 마지막으로 습기를 날려주면 완성. 아참, 모든 요리의 완성은 플레이팅이죠. 예쁘게 플레이팅 해주면 진짜로 완성. 아들, 와서 쑥 털털이 먹어.
나는 풀 안 먹어.
딸기 주스도 있는데.
나 사실 쑥 좋아할지도? 뭐야, 진짜로 맛있잖아?